포인트로 빨간색 의자. <laughs> 아우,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좀 더 괜찮은 것 같은데요. 훌륭하고 이 dining area가 조금 더 꽉 찬 느낌이 드네요. 아, 이뻐요, 이뻐요. 다시 한번 볼까요? 이 차이나하고 이 가구들을 제가 새끼를 다 한 가구랍니다. 염색머리앤입니다. 오늘은 제가 또 의자를 하나 꺼냈어요. 참 쉽죠? 내 자신을 믿지 말고 페인트 믿고 칠하세요. 정말 이거는 일도 아니에요. 가구를 칠해놨더니만 가구에 애착이 더 생겨요. 뭔가 내가 또 뭔가를 했다는 그 어떤 뿌듯함도 있고 성취감이 좀 있거든요. 그러니까 가구 한번 칠하시고 싶은 분들은 용기 내서 한번 칠해보세요. 그리고 이게 또 무념무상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몰입할 수가 있거든요. 집중할 수가 있어가지고 그게 또 장점인 것 같고, 또 사용할 때 또 굉장히 기쁘답니다. 자기가 칠한 거에 대해서. 굉장히 오래된 건데 그냥 이렇게 갖고 있을까 하다가 그냥 한번 칠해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이 의자를 한번 제가 되게 오래되고 많이 낡아 있어요. 이게 굉장히 많이 낡아 있어서 이 의자를 한번 칠해보려고 오늘 가서 또 페인트를 좀 다른 걸로, 버건디 중에서 죽은 저기 빨간색 아주 죽은 톤이 낮은 빨간 색깔 하나 사고, 그리고 요거 하나 사고요. 롤러라고 세트로 들었는데 이게 뭐 6, 7불 정도 해요. 이렇게 바르고, 그리고 요런 작은 홀 있잖아요. 구멍. 요런 거 작은 그 롤이 있어요. 손가락 사이즈 정도의, 네, 손가락 사이즈 정도의 이게 롤이 있는데 요런 게 요 안에 잘 들어가요. 그래서 이 칠하기가 되게 편하거든요. 그래서 요거 하나가 필요해요. 요런 홀 작은 디테일한 거 살릴 때는. 제가 이 페인트 한 거 보고 엄마들이 와서 정말 정말 아무것도 안 하고 샌드도 안 쳐도 되고 다 그냥 칠해도 되냐고 여러 번 물어요. 그래서 제가 걱정하지 말고 너를 믿지 말고 페인트 믿고 그냥 칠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. 정말이에요. 그래서 저번에 제가 올린 영상 보고 이 가구 칠한 집이 굉장히 많아요. 굉장히 많은데 그분들이 전부 다 만족해요. 가구 칠하고 나서 before after를 보고는 너무 만족하고 친구들한테 자랑하고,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칠하세요. 그냥 칠할 때 어쨌든 여기에 먼지 같은 게 좀 있고 이럴 거 아니에요. 젖은 타월을 해서 한번 이거를 가구를 한번 싹 닦아낸 뒤에 그러고 나서 이렇게 칠해버리면 되거든요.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일단 한번 칠해보세요. 정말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. 그냥 요즘 저기 페인트 자체에 프라이머 같은 게 이제 믹스돼서 나오기 때문에 정말 프라이머를 칠해야 되냐 안 칠해야 되냐 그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시는데 걱정하시지 마시고 페인트 믿고 한번 칠해보세요. 정말 정말 만족하실 거예요. 해볼게요.
I know you feel this movement right here. You just be vibing, reaching, reaching for something within you. I know you feel this movement right here. You just be vibing, reaching, reaching for something within you.
페인트 구입하러 가시면은 요 페인트 이거 믹스하는 거 하고 이 깡통 오프너를 그냥 free로 주거든요. 이런 것들 갖고 오셔가지고 오픈하시면 되고, 이거는 사실 지금은 할 필요가 없어요. 금방 믹싱을 해왔기 때문에 이제 페인트 남았을 때 있잖아요. 그때 이제 다시 오픈해서 쓸 때는 이거 갖고 한번 믹스해 주면은 아래 위로가 잘 믹스가 되고요. 페인트가 생각보다 많이 안 들어요. 그래서 사실 제가 이거를 샘플러 사이즈 두 개 살라 그러다가 요 쿼터 사이즈 샀는데 요거 다른 데 하나 칠할 게 있어갖고 요걸 사왔거든요. 자, 칠하기 전에 이 롤에 이 스폰지에 이 페인트를 충분히 묻히세요. 묻힌 뒤에 그냥 쓱쓱쓱쓱 칠하면 돼요. 그냥 너무너무 내 멋대로 위치도 내가 마음 가는 대로 어디서부터 칠할까 이런 거 고민 없이 그냥 쓱쓱쓱쓱 칠하세요. 그러니까 이게 처음에 하실 때 너무 두껍게 칠하지 마시고 처음에 쓱 한번 칠한다는 마음으로 한번 칠하시고, 그리고 나중에 마르면 한번 더 칠하시면 되거든요. 근데 마르는 것도 금방 말라요. 오늘 되게 디테일이 많잖아, 이 의자들이. 이런 것도 다 이걸로, 이거 하나면 다 되니까는 그냥 요거 사갖고 오셔가지고 그냥 쓱쓱쓱쓱 다 칠하고, 이제 우리가 이게 입체잖아, 이 가구가. 그러니까 빠진 데가 없나 그런 것만 걱정하시면 되지, 오, 이 가구 칠하다가 망치는 거 아니야, 이거는 걱정할 필요 없어요. 자기를 믿지 마시고 페인트를 믿고 그냥 칠하시면 됩니다. 저 한번 보세요. 그냥 쓱쓱쓱 고민 없이 여기도 칠하고 저기 칠하고 칠하고 싶은 위치대로 막 칠하고 있잖아요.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막 칠하세요. 그냥. 요거 오늘 디테일이 좀 많아가지고 좀 신경을 좀 많이 써야 될 것 같으네요. 좀 디테일 없는 그냥 상판만 있다든지 플레인한 것들 있죠. 그런 거는 너무 쉬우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그냥 칠하시면 됩니다. 360도 각도 다 보고 어디 칠할지 안 칠해진 데가 있나 그것만 확인하면서 자꾸 칠하시면 돼요. 이 색깔이 제가 픽한, 제가 생각했던 색깔보다 좀 더 이쁜 것 같아요. 근데 shade tab으로 볼 때는 몰랐는데 이게 가구들이 컬러가 나무 컬러가 있잖아요. 있기 때문에 이게 칠해 놓으면은 내가 가져온 색깔보다 좀 다른 색깔이 나오는데 그때 좀 희열이 있어요. 아, 진짜 이쁘다 하는 생각이 좀 있거든요. 그러니까 자기가 좋아하는 색깔을 한국 분들은 무난한 걸 좋아해가지고 보통 엄마들이 흰색을 많이 칠하던데, 흰색이나 요즘은 또 가구가 보니까 gray가 유행이고 dark도 유행이고 막 이렇더라고요. 유행하는 컬러로 칠했다가 나중에 마음에 안 들면 뭐 다시 칠하면 되죠. 그러니까 붓은 이렇게 막 코너들 너무 안 칠해져 있는 데 있잖아요. 그런 데 한번 하고 칠하고 나면 붓자국이 조금 살짝 나거든요. 그런 거는 또 이 롤로 한번 쓱 밀어주면은 붓자국이 좀 없어져요. 그러니까 해보시면은 요령을 금방 터득하실 거예요. 걱정 안 하시고 그냥 페인트를 믿고 자기 자신을 믿지 말고 페인트를 믿고 한번 칠해보세요. 요런데 이제 거의 대충 한번 칠했거든요. 그러니까 자세히 보면은 요 면이 inside 요 면이 안 칠해졌을 거 아니에요. 그럴 때는 이렇게 요게 충분히 페인트를 발라가지고 이게 쏙 들어가요. 이렇게 이렇게 이게 붓으로 안 되는 부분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렇게 또 디테일한 거는 이 붓으로 하는데 괜찮네요. 여기 구멍의 홀이 너무 작아서 이거조차 안 들어가는 부분이 있으니까 붓으로 해서 디테일한 거 칠하시고, 이거 하나 다 칠하는데 한 15분에 한 20분 정도 걸리네요. 지금 칠할 동안에 거의 다 말라 있기 때문에 뭐 딱히 기다렸다가 칠할 필요도 없는데요. 그래도 한번 한 30분 정도 이렇게 두고 말렸다가 다시 한번 칠하면 됩니다. 자, 대충 한번 칠했어요. 이렇게 해서 붓자국 나는 거는 전부 다 이 롤로 그냥 이렇게 한번 밀어주면 붓자국이 없거든요. 이렇게 한번 밀어 놓으시고, 그 다음에 이제 디테일한 거, 근데 제일 체크 잘해야 돼요. 디테일이 많은 것들은 정말 내가 칠했다 생각했는데 어이없게도 안 칠한 부분이 막 보이거든요. 그래서 동서남북으로 사방팔방으로 안 칠해져 있는 부분이 있는 것만 잘 확인하신 후에 요래 놓고 한 30분 뒤에 한번 더 칠하세요. 그럼 말리면은 끝! <laughs> 한번 잘 칠했어요. 꼼꼼하게. 30분이 지났어요. 지나서 한 번 더 칠할 거예요. 이때는 너무 쉬워요. 한 번만 그냥 얇게 딱 코팅 입히듯이 한번 딱 칠해주면 되거든요. 두 번째는 너무 쉬워요. 이제 마감이라 생각하시고, 하여튼 신경 쓸 거는 뭉쳐가지고 너무 두껍게 바른 데가 이 페인트가 흘러내리거든요. 근데 그 부분이 이렇게 뭉쳐 있어요. 그것만 없이 잘 확인하시면은 테크닉이 필요한 부분이 아니니까 그 뭉쳐 흐르는 그 부분만 이렇게 롤로 이렇게 뭉치지 않게끔만 이렇게 하면 왔다 갔다 하면 끝나는 거거든요. 아이고, 색깔 너무 이쁘네요. 제가 저반에 칠해놓은 가구들이 좀 알록달록이라서 이번에 사실 의자 색깔 픽하면서 조금 고민을 했어. 아이가 정열의 색깔 빨간색 한번 칠해보자 하고 굉장히 톤이 다운된 빨간색을 칠했는데 이쁘네요. 제 눈엔 되게 이쁜 것 같아요. 포인트로 빨간색 의자.